네, 안녕하세요. 종로 와이비엠에서 친절한 오픽을 가르치고 있는 황인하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실제 수업에서 어, 시작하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워밍업을 하는 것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실제로 오픽에서 이 워밍업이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고 수업에서 영어를 많이 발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혀도 한번 풀어보고 뇌도 영어 뇌로 바꿔보는 그런 시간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숫자 읽기 워밍업입니다. 일, 이, 삼 쉽게 읽을 수 있죠. 일, 이, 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First, second, third. 십일, 십이, 십삼. eleven, twelve, thirteen. 아직까지 쉽죠? 자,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열세 번째. eleventh, twelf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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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rteenth. 자, 여기 헷갈리죠? thirteenth. 이십 번째, twentieth 아니면 twentieth. 삼십 번째, 사십 번째, 오십 번째. 어떻게 읽어주면 될까요? 자, 열두 번째 이 아이부터 조금 특이해집니다. 십이는 V를 사용하는데 열두 번째라고 말을 할 때는 F로 바뀝니다. 원어민들도 되게 모르는 것 중에 하나예요. 자, 이십 번째 twentieth 바로 티에이치가 붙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E가 붙습니다. thirtieth, twentieth, fortieth. 사십 번째 이 아이는 더 특이합니다. 사를 숫자로 쓰면 F O U R, U가 들어가는데요. 사십 번째가 되면 또 U가 탈락이 됩니다. 그리고 E는 또 붙어요. fortieth, U는 빼주고 E는 붙는 아주 신기한 아이죠. 원어민 분들도 되게 많이 틀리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같이 워밍업을 하면서 혀도 이렇게 굴려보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나인틴 숫자 읽기 쉽죠? 백구십 어떻게 읽을까요? 백구십 아니면 백구십라고 읽어주셔도 되죠. 그 다음에 천구백, nineteen hundred 아니면 one thousand nine hundred라고 읽어주셔도 되겠죠. 천구백구십구, nineteen ninety-nine이라고 잘 읽어주시죠, 보통. nineteen ninety-nine. 큰 숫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일억 이천. 뭐 아주 큰 숫자죠. one hundred twenty-three million four hundred fifty-six thousand seven hundred eighty-nine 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더 큰 숫자로 한번 가볼게요. 어우, 숫자가 뭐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열두 개가 되네요. 자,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이거? 원어민과 똑같이 읽으려면 여기에 숫자를 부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six hundred fifty billion three hundred one million four thousand five hundred sixty-seven 이라고 읽어주시면 원어민과 똑같이 읽고 계시는 겁니다. 자, 숫자 읽기를 통해서 워밍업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오픽에서 도대체 어떻게 쓰일까요?
오픽 시험에서도 우리 아파트가 삼 층에 있습니다. 저희 집은 삼 층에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실 때가 있고요. 여기에서도 뭐 한 달 월세가 얼마인지 아니면은 제가 받게 될 한 달 월급이 얼마일까요? 이렇게 role play에서 질문을 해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 읽기는 반드시 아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My apartment is on the third floor. 우리 집은 삼 층에 있습니다. Third floor. Monthly payment, monthly rent. How much is monthly rent exactly? 어, 한 달 월세가 정확히 얼마였죠? Oh, it's eight hundred dollars a month. 한 달에 팔백 달러였어요? 어, 아주 잘 읽고 있죠. How much do I get paid? 저는 얼마를 받게 될까요? If I am hired. 제가 여기서 일하게 된다면, 제가 고용이 된다면. It's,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방금 워밍업을 해봤죠, 우리? 어떻게 읽을까요? sixty-five thousand dollars a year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It's sixty-five thousand dollars a year. 일 년에 육만 오천 달러나 받나요? Oh, it's better than I expected. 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군요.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 음악 영화도 바로 가볼까요? 음악 영화도 오픽에서 되게 좋아하는 주제 중에 하나죠. 자, 마룬 파이브의 애덤 리바인이라는 보컬리스트가 있죠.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음악을 어떤 것을 좋아하고 뭐 어떠한 장르를 좋아하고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럴 때 나는 마룬 파이브의 애덤 리바인을 좋아합니다 라고 말하면은 감점이 되실 거예요. 애덤 리빈이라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애덤 리빈, 애덤 리빈. 스칼렛 조핸슨, 본인은 본인을 스칼렛 조핸슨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뭐 유럽이나 다른 국가에서 스칼렛 요핸슨에게 이름이 스칼렛 조핸슨이세요? 스칼렛 요핸슨이세요? 라고 인터뷰를 하는 장면도 있거든요. 즉, 이 부분은 그냥 본인이 좋아하시는 표현을 쓰면 되겠습니다. 스칼렛 조핸슨, 스칼렛 조핸슨. 자, 레이첼 맥아담스, 뭐 노트북에도 나왔고 최근에는 이제 어바웃 타임에도 나오셨던데 레이첼 맥아담스를 좋아하실 수도 있죠. 저는 레이첼 맥아담스를 좋아합니다라고 시험장에서 말하시면 감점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레이첼 맥아담스, 레이첼 맥아담스라고 정확한 발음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유명하신 분이죠. 오픽에서도 이제 모범 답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배우 중에 한 명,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타이타닉, 인셉션에 나오셨죠. 자, 일단 타이타닉부터. 타이타닉이 아니라 타이타닉, 타이타닉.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괜찮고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괜찮습니다. 본인이 좋아하시는 표현을 잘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의 로다주, 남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로다주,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입니다. 아이언맨, 어벤져스에 출연을 하셨는데요. 일단 아이언맨부터. 아니죠. 아이언맨, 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고 정확히 표현을 알고 계시면 음악이나 영화 질문이 나오실 때 엑스트라 포인트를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음악의 오픽에서 어떤 식으로 질문이 나오냐면요. You indicate in the survey that you like listening to music. 음악을 듣는 것을 좋아하신다고 survey에 조사 응하셨죠. What kind of music do you listen to? 어떤 종류의 음악을 들으시나요? When do you usually listen to music? 언제 주로 들으시나요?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비슷한 질문이 또 있죠. You indicate in the survey that you like music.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And when do you usually listen to it? 네, 비슷한 질문. 이때 좋아하는 가수와 좋아하는 장르, 좋아하는 노래 제목 정확한 발음으로 알고 계셔야 된다는 점. 네, 영화 질문도 나옵니다. What kind of movies do you like to see? 어떠한 영화를 주로 보시나요? 어떠한 장르를 좋아하시나요? Do you like action movies? Do you like comedy or horror movies? 공포 좋아하세요? 코미디 좋아하세요? 액션 좋아하세요? What's your favorite type of movie? 어떤 장르가 당신의 가장 최애 장르인가요? 또 비슷한 질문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Who is your favorite character from any movie or T V show? 네, why, why is that character your favorite? 왜 그런 캐릭터를 좋아하시나요? 항상 발음을 정확하게 한 명이랑 영화배우 한 명, 좋아하는 가수 한 명, 좋아하는 노래 하나, 좋아하는 영화 하나 딱 정하셔가지고 정확한 발음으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저희 워밍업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말은 워밍업이지만 실제 오픽에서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들도 어, 깨닫고 있, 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제 뭐 R 발음, L 발음 한국 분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그런 것들을 워밍업이지만 조금은 중요하게 다뤄보면서 아주 재미있게 오픽 시험을 또 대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반드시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저와 오픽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 네, 같이 수업을 진행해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YBM 종로에서 친절한 오픽을 가르치고 있는 황인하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